네, 현재 1승을 달리고 있는 세르비아 그리고 최강 브라질을 상대로 무승부를 이끌어낸 스위스가 칼리닌그라드 스타디움에서 아주 중요한 두 번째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아, 이곳 칼리닌그라드 스타디움 그렇게 뭐 큰 규모의 경기장은 아닙니다만은 경기장이 상당히 예쁘네요.
네, 경기장 경관도 아름답고 주변에 녹지도 많아가지고.
네.
<laughs> 네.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3만 5천 명, 그러니까 역대 월드컵 최소 구장이라 그러죠. 대부분은 이제 4만 명이 좀 넘는 구장들인데 말이죠.
굉장히 뭐 선수들이 뛰기에는 굉장히 아담하고 또 팬들이 꽉 차면 함성 소리에 오히려 좀 더 흥분되는 그런 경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다음 경기는 스페인과 모로코의 경기 그리고 잉글랜드와 벨기에의 경기가 이곳에서 치러질 거고요.
네.
이 도시가 이제 발트해 쪽의 중요한 부동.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어린 선수들을 성장시키고 키우는 거를 완전 시스템을 바꿨었는데 우리도 그냥 한 경기나 한 대회의 어떤 결과와 성적만 가지고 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토대를 바꿀 수 있는 이런 걸 뒤집어 버릴 수 있는 어떤 고민과 그런 개혁 작업을 즉시 나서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자, 오늘 칼리닌그라드에서 펼쳐지는 잉글랜드와 벨기에의 2018 러시아 월드컵 G조 마지막 경기입니다. 이제 이 경기가 조별리그의 마지막 경기, 이제 16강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제이미 바디가 물을 먹기 시작합니다. 그만큼 뛸 준비하는 거죠. <laughs> 예.
뚜껑이 안 열리는 것 같은데요. <laughs>
이제 양 팀의 국기가 입장을 했습니다. 웅장한 음악 소리와 함께 오늘의 22명의 주인공들이 피치 위로 올라갑니다.
오늘 확실히 그 새로운 재능들이 뛰는 모습이 좀 궁금하네요.
예.
예.
그리고 특히 조별리그 때 벨기에가 아주 많은 골을 기록할 때 과연 강팀을 상대로 벨기에가 어떻게 나올지 일단은 뭐 궁금증을 1, 2차전 때 자아냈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오늘은 또 멤버가 많이 바뀌어 있으니까
Please
그렇죠.
네, 또 그걸 좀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welcome the national teams of England and Belgium.
예. 잉글랜드와 벨기에가 소개가 됩니다.
Приветствуем сборные команды Англии и Бельгии.
양팀 선수들의 입장을 할 때 서로 독려를 하면서 박수를 치면서 자신감을 불어넣으면서 나옵니다.
강력한 비트의 드럼 소리와 기타 반주에 발을 맞춰 양팀 선수들이 들어왔습니다.
신나는 것 같아요. 네.
더욱더 강렬해진 사운드. 저희도 몸이 들썩하는데요.
네. 장내 아나운서의 목소리도 멋있더라고요.
그렇죠.
네.
한번 살짝 들어볼까요?
그렇죠. 네.
관중들의 함성.
먹어야죠.
광고가 먹어줘야 될 것 같아. 아, 이거 얘기 안 할 뻔했다. 저 반대쪽으로 갔는데? 반대쪽으로 갔어요. 반대쪽으로.
둘러싸야 되겠네.
네. 일단 신기는 힘싸움할게요. 전사님 먼저 올라가요. 마차 들어왔고, 요 보이시안이 뒤로 빠지세요. 자축 드릴게요.
누구 갈 거야? 누구 갈 거야? 누구 갈 거야?
빠졌어, 빠졌어.
악사님 점사 좀 불러주세요.
네.
저도 갈게요. 저도.
악사님 보이스를 안 하시는데?
저도 가고
저도 갈게요.
우리 기수 신기 빠질게요.
저도 갈게요.
잘 먹겠어요, 저.
신기 빠질게요.
저쪽 기수는 미들에서 싸움하는데? 기까지를 안 가는데?
신기 가는 중.
지금 조드 가는 거 맞죠? 조드 가지.
아, 마기 짱나네 진짜.
조드 가는 중.
저 무적 쓸게요. 빠졌어요, 앞서.
우리 기수 중으로 나온 중. 가막 씌워 드릴게요. 하나, 둘, 셋 됐고. 한 번 더 드릴게요.
조드 가는 거 맞아?
예, 까고 있어요.
자축 미리 드리고.
이렇게 피가 안 들어?
빠질게요. 복술 가죠, 복술.
사술 해제, 사술 해제 한번. 레온 해제, 오케이.
우무 평고 깔았다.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네, 다 써줄게요. 복술 가고 있어요.
복술 가는 중, 복술.
가막 씌워줄게요. 무시하고 가요. 오케이.
스턴.
쟤네 탱이 갈 생각을 안 해.
축전, 축전. 해제, 해제. 해제까지.
복술 가고 있어요.
조드 갈게요.
네. 전사님 영도 있어요?
야누자이가 야누자이!
오, 좋아요. 멋진 골입니다.
드디어 월드컵에서 꽃피는 아드난 야누자이.
뭐 야누자이의 완벽한 개인 능력입니다.
예.
1대1 싸움에서 상대 수비수의 중심을 무너뜨렸고요.
네.
자신이 잘하는, 자신이 강점 있는 왼발로 제대로 꽂아 넣습니다.
그렇습니다.
나 전사 신기는 계속 올라갈게요.
아, 신기야 힐을 안 하면 안 되는데.
악사, 악사, 악사. 악사, 악사. 이거 생명기 없어요.
아니다.
악사 딸피, 오케이.
이거 중앙 힘싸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조드 갈게요. 조드 가는 중.
네.
이거 도적 따라간다.
선, 선, 선.
변이.
유리 해제, 유리 해제.
술사 양변.
오케이.
사제 가는 중, 사제.
일단 힘싸움 할게요.
복술 힐짤, 복술 힐짤.
저축 주고.
사제로 바꿨어요.
아, 저축 주고. 듀크님 해제했고.
네.
결국은 피브리 지금 <laughs> 기까지 왔어.
보이시안이 저축 들었어요. 이감 해제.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제 왔어, 이제 왔어.
신기 빠져요.
술사 양변 할게요.
신기 빠져요.
술사 양변.
저도 가고 있어요, 저도.
조드 가는 중, 조드 계속 가요.
저축 뒷돌았어. 악사 반으로 나와요. 오케이.
네, 잡아놨어, 잡아놨어.
우리 기수 덤으로 나와.
샌들 할게요, 저도 샌들.
우리 기수 덤.
악사 딸피.
가막시아 받아드릴게요.
아, 악사는 조드 딸피.
하나, 둘, 셋. 가막.
얘네 2일에 피블까지 4명이서 지금 덤으로 나감.
네. 힐러 갈게요, 힐러.
가막시아 주고. 탈거 바꿀게요.
꺾었어. 반으로 꺾었어, 반으로.
자축 미리 주고.
네. 악사 가자, 악사. 아, 선임 나왔고.
악사
사제 가는 중, 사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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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제.
오케이, 영도.
샌디 가는 중.
네.
악사 샌디 가는 중.
네. 악사 생명이 없어요. 잡아보죠.
악사 진짜 개딸피예요.
네. 잡으면 바로 조도 갈게요.
가막시아 드릴게요.
자,
해봤자 했어요.
조도 있고, 들어왔고.
법사 해봐.
조도, 조도.
이거 컷 돼요?
조드 개딸피. 너 사제 양변 할게.
이거 신기가 이속 먹을게요.
사제 양변. 사제 양변. 조드
반으로 나온다, 반으로 나온다.
나 3층 가요. 나 3층 갈게요.
네.
사제해봐, 사제해봐.
잡으러 갈까요? 아, 저도 잡고 갈게요.
예, 예, 잡으러 가요. 저도만 잡고 잡으러 가요.
사제 방금 주고 갈게요.
반, 반, 반.
일단 신기랑 전사 3층 왔어요.
네. 이강 걸어놨어요.
네. 신소화 갈게요. 바닥에.
기수 오세요, 기수. 도정님.
네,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스릴도 다 있거든요.
저조 올수비인 것 같은데?
다선 줄게, 다선.
저 술,
네, 가세요.
해야죠.
네, 술사 가고 있어요.
갈 수 있으면 가세요. 난 전사 신기 두 명만 있어요, 수비.
힐 잘랐어요.
나 금호동님 그 공격수로 빠지요.
밑에 독거랑, 밑에 독거랑 지금, 뭐냐, 법사 있어요.
자, 풀고, 아허, 날랐다. 정배당했어.
신소화 갈게요, 계속.
사제 양변 땡겨. 사제.
오케이, 오케이.
술사 갈게요, 이거.
저 복술 가니까? 네, 복술 가고 있어요.
네.
근데 우리 3층 안 가도 돼요.
올라갔어, 이거.
네.
저 조도 가고 있어요, 조도.
근데 지금은 어쩔 수, 지금은 이제 이 상황에서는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조도 가고 있어요, 저.
전 술사 가요. 오케이, 술사 잡았어요.
술사.
치킨 조드 가는 중, 치킨 조드.
저도 조드가는 중.
우리 헤드님 어딨지? 저기 밑에 있구나.
치킨 조드 잡았고 악사 갈게요.
피부 잡고 가자. 아씨.
지금 법사 왔네요.
우리 사제 수비 가야 돼. 사제 수비 가야 돼. 우리 원일로 지금 수비하고 있어.
네.
피부를 잡아, 피부를 잡아.
법사 올라오는 것 같은데.
아, 지금 뭐야. 지금 레오마뿐이 없는 거야?
공 와요. 공 올라오셔야 돼.
네.
네, 법사 올라가고 있어요.
네.
신속
잡아야 돼.
유형 할까요?
오케이, 피부를 잡았어.
네, 정비 조심해요.
네, 사제 일자 볼게요, 제가. 악사가.
이거 도법사 올라왔다. 이거 돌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내려왔어, 내려왔어, 기짜리, 기짜리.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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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기짜리 있어, 기짜리 있어.
바로, 바로 연막.
자, 여기서 바추아이 왼발 골! 기록합니다. 들어가네요.
결국에는 바추아이가 골을 <laughs> 터뜨리네요.
네. 45분을 1분 남겨놓지 않고 이 상황에 결국 바추아이가 골을 집어넣습니다.
자,
나 전사신기는 계속 올라갈게요. 깃 아무나 들고 와주세요.
저 보이시안 이거 끝나고 빠르게 흡연 좀 하고 와도 될까요?
캐처님, 반으로 나오시네.
자, 우리 기수님은 3층 안 가도 되세요.
네. 반대, 반대, 반대.
이거 광폭 드세요, 광폭.
반대요, 반대.
지크 먹어요.
이 판은 공 잡으러
깃 내려요. 깃 내려요. 깃 내려요.
탱커 잡으러 갑시다.
긴 내려, 긴 내려.
깔았어. 이렇게 들었어.
탱커만 잡으면 돼. 탱커 잡아요. 여기 중앙에 있네. 하나. 중앙에 어디 가요? 다 어디 가? 이분 어디 가요?
네. 전다 신기 빼고 다 컷 가요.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뭔가 안 불길한데?
하나
잣 줬고
얼리기.
얼리기 가막샤 줬고 일단 풀었고 평고, 평고.
피부 줄었네.
지금은 이제 중앙에 싸움 해주시다가 올라가면 돼요.
네.
지금은.
서리고리 해제죠.
뭐 안강이에요. 사제 까고 있어요, 사제.
네.
사제 가고 있어요.
자, 피불 갑시다. 피불 갑시다.
피감기.
피불 다 와요. 피불 다 와요. 중앙으로 지금 지나가고 있어. 거기 무시하고 와요. 그냥 와요.
오케이, 가는 중.
희축 들었어요. 자축 주고. 나 전사신긴 들어갈게요. 해제.
1, 2 갈게요.
마차.
아, 힐자, 힐자.
약군님 오셨네?
힐자, 힐자. 아, 이거 시축 없다.
약군님이 오셨네?
샌들. 풀고.
샌들이에요, 저도.
지금 3.
자축 줄게요.
꼭 되나?
꾸 안 될걸요? 꾸 안 돼요. 다시 가야 돼.
뭐, 이대로 가도 되잖아.
신기 빠르게 줄게요.
약국님 기수 호의 좀 가주시고요.
네네.
신기 빨리 24초. 빠르게 죽었어요.
이거 사제 잡고 그대로 탱커 잡으러 갈게요.
신기발 5초.
여기 쟤네 부활했어요. 지금 태어났어. 기수.
신기 부활했어요.
네. 기수.
얘는 악탱을 아예 할 줄 모르는 애네.
그냥 이 사람 처음 하는 사람 같은데요?
가막시야.
피블님이 들었나 보다.
세리야, 세리야. 사제.
아니, 언제 왜 쳐, 왜 쳐?
해제, 전화 충전.
해봤자.
가막시야. 자축 주고.
이 사람들 전장 오브젝트를 이용을 안 하시네.
더.
저거
저 술사 갈게요.
저 3층 안 가도 돼요, 우리.
네, 나 중앙 갈게요.
3층 가는 거 아니에요? 거기 가는 거 아니에요. 여기로 오는 거예요, 여기. 무덤 아래쪽으로. 여기. 무덤 아래쪽에 이 집 돌면 되거든요.
네. 이거 법사 따라오는 듯. 가막시야 내릴게요.
바로 물어.
뭐야, 수비자.
바로 연막이야, 이거.
오케이, 계속 돌아. 이거 한 번 더 돌아야 될 듯. 이거 구모님한테
아, 이거.
얼리기. 해제제.
그 정배.
저쪽까지.
도적해봐, 도적해봐.
히쭉 드릴게요. 오케이.
악사해봐, 악사해봐.
이거 자축 드리고.
지금 얘네 지금 3일 있어, 여기 지금. 3일에 피불이야.
급가, 급가. 연막. 자, 정리됐고.
사제 하나 뒤에서 느리게 해서 이거 잡고 가자, 사제. 얘네 올라가고 힐러 하나만 뒤로 빼서 잡자.
힐러요?
아, 얘네 4일이야.
힐러 잡고 갈게요, 그러면.
세리 하나 잡아.
자, 전사신긴 들어갈게요.
공 가요, 우리 공 가요. 법사 왜 여기 있지? 법사 공 가고.
이속기 없네. 아무것도 없네.
아니, 못 잡네?
법사 공 가야 돼, 공.
네네네네. 갈 거예요, 갈 거예요.
아, 푸부님 안 가도 돼, 푸부님 안 가도 돼. 수비에 푸부님.
아, 네. 네네.
난 중앙에 일단 있어볼게요.
아, 화장실 가고 싶다. 갑자기 또.
상황 나빠지면 올라갈게요.
나 공 가야 되는데. 캐차님 공 가요, 예.
네, 법사 올라가고 있어요.
아직 부활 타임이니까.
어, 맞네.
아, 실명하셨네. 아, 씨.
악사 한 명 올라가요.
네.
네, 확인했어요.
못 죽여, 못 죽여.
이거 저희 덤이 있어요.
저거 못 죽여. 기술.
네, 지금 조드 숨어 있어요. 조드 숨어 있어요.
네. 나 잠깐, 아직
아,
이거 잡죠, 악사 잡아요.
여기 있어봐요. 아직 여기 있어봐요.
선?
보이시안 밑에 있거든요. 지금 밑에 3명 있어요, 지금.
네. 이거 크게 한번 돌아야 될 것 같은데, 많이 안 돼요? 많이 오네.
아씨, 망했다.
이거 들어왔네. 슬슬 들어갈 준비. 아직 안 돼.
다시 내려가셨네.
이거 슬슬 갈 준비.
근데 누구 나온 거야?
찾았다, 찾았다. 도 찾았어. 심판 던졌고. 다 주고. 피감기. 일단 3층으로 갈게요.
복수 가죠, 복수, 복수.
될 수 있어.
올라가 버렸어. 아하, 씨, 내려왔는데 바로 땡겨버리네.
3층 가는 중. 3층 가는 중.
3층에 법사 있어요. 저 있어요, 저.
네. 네.
복수로 가고 있어요, 복수.
전사신기 3층 가는 중. 가막시 들려갈게요. 한 번 더. 한 번 더. 나 올라왔어요.
돌았어, 돌았어, 쟤. 쟤네, 덤으로 나갔어요. 도적은 백으로 가요. 네, 백으로 중앙으로 가요, 도적은.
상대방 공조 다 잡았어. 상대방 공조 다 잡은 거야.
네, 전사신기 올라왔고.
천천히 해요. 상대방 공조 다 잡았어.
다스턴, 다스턴.
공조 다 잡은 거니까 천천히 해요.
이거 잡았고.
뭐야, 아직 안 내놨어? 에헤, 다시 올라갔네.
승우님은 중간쯤 계세요. 언덕 올라간대.
네.
제가 1차 수비하고.
아, 매주가 왜 이렇게 많이?
아니, 거기 말고, 거기 말고, 거기 말고, 거기 말고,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이 언덕. 저희, 저기. 후님?
자, 이번에 물어.
후님? 다시 와요. 다시 와요.
아이고.
자, 연막.
오케이.
네.
샌들, 샌들.
아이고, 꼭 대기.
길게 경기 끝났습니다. 오늘 아드난 야누자이의 월드컵 첫 골 후반 6분에 터지면서 결국 벨기에가 잉글랜드에게 승리를 했습니다. 벨기에가